회장이 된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계신 고모님들과 자문위원들 또 임원님들, 특히 또 대의원님들께서 정관을 개정하면서까지 에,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밀어주신 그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모두의 그 배려심에 의한 강한 응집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이 뭐를, 무엇을 하라고 말씀을 안 하셔도 대중중을 위해서 열심히 하라는 그러한 취지로 알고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, 여러분들께서도 큰 힘이 되셔서 늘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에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